여기는 잉카 문화관입니다. 잉카 문명의 작품들이, 역사적 유물들이, 작품이 아니라 유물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많이 모아져 있네요. 잉카인의 모형도 좀 하나 있습니다. 잉카 제국의 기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망코 카팍 신화가 있고, 잉카 제국의 전성기가 있고, 그 다음 미주 지역 원주민으로 이주를 해서 잉카 문화를 만들어 가지고 살아왔는데, 이 잉카 제국의 그 문화에 대한 어떤 특징도 설명을 하고 있네요. 요걸 보면은 잉카 문화에 대해서 많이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잉카는 쿠스코 일대의 중소도시 국가 및 부족들 중에 하나였다. 잉카는 1200년경에 점점 세력이 커져서 주변 세력을 복속시켜 나갔다. 1438년 빠차쿠텍 황제의 즉위로 잉카 제국은 최대의 판도를 이루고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다. 그러나 1532년 스페인군이 도착했을 때 잉카는 형제간의 황위 쟁탈로 인해 내분에 처해 있었고 1533년 파사로에 의해 정복당하게 된다. 네, 그 다음에 마야문명. 마야인은 기원전 3000년경부터 중미 남부 대부분의 지역에 광범위하게 거주하고 있었다. 마야문명은 기원전 150년경부터 도시국가가 형성되어 9세기에는 약 70개 이상의 도시국가가 연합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답니다. 마야의 영역은 멕시코의 유카탄 반도, 차파스, 타바스코, 그리고 현재의 벨리즈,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과테말라 지역이 그 중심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마야 문명의 유물들을 전시해 놓은 마야 룸입니다.
마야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마야 문명을 알아볼 수 있는 마야 문명의 유물들을 전시해 놓은 마야 룸입니다. 마야 방. 네, 이러한 것들이 마야 문명의 대표적인 것들인가 봐요.
네, 그릇도 참 독특하네요. 동양 문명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네요. 굉장히 밥그릇이 컸어요. 네, 마추픽추입니다. 참 세계 7대 불가사의의 하나죠. 가보고 싶어요. 근데 아직 저는 못 가봤습니다.
네, 문화가 있는 날,
나는야 잉카 제국의 외교관, 전주 볼리비아 및 과테말라 대사를 역임을 하시고 개인 소지품을 이렇게 전시를 해놨네요. 청소년들의 미래 잠재력을 개발시키고 진로를 체험하기 위한 것과 잉카 제국의 대사로서 임명장을 수여받았네요. 문화체육관광부, 네, 한국박물관협회 잉카 마야 박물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다음은 천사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사방? 천사인가요? 이게 왕비 같은데 보니까 머리에 왕금 왕관을 이렇게 쓰고, 그러고 보니까 칼라마르카의 천사장이네요. 이 작품이 독특하네. 좀 가까이 보겠습니다. 네, 이 작품으로 봐서 중세시대 같아요. 그러니까 스페인의 지배가 남미를 지배하고 있는 다음에 어떤 복색이나 형태나 이러한 그 특징을 놓고 보면 스페인이 남미를 지배하고 있었던 그 이후에 나온 작품들 같습니다. 그래서 잉카와 마야의 방에서 그 이후에 잉카 문명과 마야 문명의 이후에 나온 근대 중세시대 이후의 작품들, 그림들이 여기에 이 방에 천사방에 전시되어져 있네요. 다음은 유추방입니다. 유추. 유추란 우리가 자의적인 해석 이렇게 봐야 하지 않을까요? 마야 문물을 보고 잉카 문물을 보고 머릿속에서 우리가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유추한 그러한 작품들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악기들도 있고요. 그 악기를 놓고 보니까 비올라가인가요? 이게 첼로하고 비올라? 예, 고대 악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유럽에서 건너간 이후에 만들어진 그리고 사용되어진 그 남미 지역에서 사용한 이러한 유물들이 되겠네요. 악기가 되겠죠? 네. 이게 피아노 풍금인가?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풍금 같은 건데, 그 소리판이 밑으로 나무로 만들어져서 그 울림판이 만들어져 사용이 되었네요. 야, 참 문명의 인간의 사고라고 하는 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비슷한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것은 돈깨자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흥부가 놀부의 집에 가가지고 가지고 올 때 저런 것들을 사용을 했겠죠. 우리나라의 작품들하고도 상당히 유사한 점이 좀 있습니다. 여기는 절구네요. 절구. 우리가 말하는 절구통. 이 절구통을 곡식을 놓고 찧었던 이 절구 공이 또 유사해요. 우리 동양에 특히 우리나라 거하고는 상당히 연결해서 우리가 상상해서 만들어서 사용되었던 것을 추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1층을 관람을 하고 2층으로 올라가는 중간 지점입니다. 예, 중간에도 이러한 유물들이 전시. 안데스의 그림입니다. 예. 여기는 그동안 이 박물관 관장님이시겠죠? 이분이 살아오면서 외교관 생활을 하면서 각종 임명장 또는 상장 또는 어디 표창장, 위촉장 이런 것들, 그리고 메달 이런 것들을 다 버리지 않고 개인의 삶의 숨결이 녹아있는 그런 것들이네요. 그리고 이제 저기 보면은 자동차 번호판까지. 이야, 굉장히 꼼꼼하네요, 이분이. 네. 안데스에 살면서 김홍락, 과테말라 대사, 볼리비아 대사, 현재 문경 잉카 마야 박물관장으로 재직 중이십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과테말라하고 볼리비아 대사를 하시면서 모았던 책, 예, 그리고 관련된 자료, 사료들을 전부 다 하나에서 열까지 버리지 않고 그대로 모아놨다가 이곳에 지금 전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용장, 고위 외무 공무원 김홍락, 주 볼리비아 공화국 특명전권대사의 보함, 2008년 9월 16일 대통령 이명박. 그 위에는 훈장증도 또 있네요. 귀하는 공무원으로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홍조 근정 훈장을 받으셨네. 2009년 12월 31일 대통령 이명박, 국무총리 정운찬 이증을 수여합니다. 행정안전부 장관 이달곤, 이렇게 해서 훈장 정도 전시해놨네요. 뭐 올해의 외교인상도 있고요. 밑에는 이제 그 나라 볼리비아하고 과테말라 또는 우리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하고의 임명장 수여할 때 찍었던 사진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2층의 갤러리입니다. 카페. 여기서 티타임도 갖고 하는 장소 같아요. 저도 여기서 아마 우리 사장님이 하고 담소를 나누면서 차도 한잔 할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예, 여기에는 또 다른 어떤 그 잉카 마야 문명, 안데스, 남미 문명, 중남미 문명에 대한 그런 소품들, 가구들, 이런 것들이 또 꽉 차 있습니다. 여기서 차를 한잔 하면 마치 볼리비아에 온 듯한, 그리고 과테말라에서 생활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차 한잔 하지 않을 수 없겠죠. 네, 저쪽에 보면 요건 티타임, 티테이블이고, 그리고 저쪽에는 네, 식탁 겸 회의실, 네, 귀족들이 식사를 했던 식탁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고풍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특이한 그 유럽의 또는 안데스의 그 의미와 특징이 녹아나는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틀립니다. 이분들의 어떤 그림 한 점을 놓고 보더라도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사상을 조금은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그림은 우리들의 삶의 문화를 표현하는 예술적 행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화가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양식이라면 예술이란 그 삶의 양식을 표현하는 수단과 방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그려놓은 그 눈동자 하나, 그림 하나, 입술 하나가 보면은 그 남미 사람들의 어떤 생각, 사고방식을 그대로 이해하고 그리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현대 유화인데 그리다 마른 건 아니겠죠. 작품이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독특하고 개성이 있어요. 강렬합니다. 이 모자, 그리고 뭘 그 모포 같은 걸 둘러쓰고 있죠. 잉카 그 텔레비전 나오는 거 보면은 이분들의 어떤 복색이 그런 것 같아요. 모자하고 뒷모습. 글쎄요. 이분들이 숨겨져 있는, 가려져 있는 저 등을 보고 앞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생각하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 그림도 멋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그림하고는 전혀 다르죠. 동양의 그림하고는 너무 다르고 서양 문명하고는 또 굉장히 달라요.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 냄새라고 그럴까요? 느낌이랄까요? 직감이랄까요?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사상과 철학이 그대로 녹아있는 그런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가족 예배당입니다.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그 주말에 토요일 날 일요일 날하고 운영을 한다고 그래요. 이게 지금 폐교를 이렇게 개축해 가지고 만들어서 이런 박물관을 만들었는데, 그 체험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 주말에 왔는데 교회를 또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예배 겸 거기서 오시는 분들하고 같이 예배를 보고자 이렇게 예배당을 만들어 놨네요. 충청도 어디를 갔더니 가장 작은 예배당이라고 한 6명 정도 이렇게 예배를 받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완전히 가족 예배당입니다. 예. 여기는 게스트 하우스 겸, 그러니까 룸이겠죠. 여기 와서 박물관을 체험을 하고 했던 사람들에게 숙소를 제공을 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 놀면서 그리고 또 이 잉카 문명 또는 마야 문명에 대해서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하면 와서 여기서 자고 또 먹으면서 또 차도 한잔 마시면서 이런 생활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주 이 박물관장님이 세심하게 배려를 다 해놓으셨네요. 저도 한번 오고 싶네요.
네.
여기는 아까 그곳은 블루, 아니 핑크룸. 여기는 조금 푸른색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데코레이션이라고 그래야 될까? 그래서 여기는 주로 이제 오게 되면은 남자분들이, 또 아까 그 핑크룸은 여자분들이 이제 사용을 좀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주셨네요.
멋있습니다. 네. 이런 곳을 나는 몰랐네. 저기가 운동장, 여기가 지금 앞에 잔디밭이 깔려 있는데 운동장입니다. 근데 주말에 여기서 체험단도 있지만 그 텐트를 치고 저곳에서 야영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남바가 다 되어져 있고 그 남바에 따라서 텐트를 치고 저 가해로 쭉 거니 사람들이 많이 숙소를 정해서 놀 수 있는 이런 공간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